메아리가 없어가지고.
상단출로 택도 없어요. 아, 메아리요? 무전 패세요, 그냥.
네.
무전이 악사보다 좀 더 할 줄 알거든요.
네.
자기를 팬다고 얘도 알고 있어요. 악사는 왜 저한테 안 달려오는지.
위협. 감금.
감금이에요.
안광, 화장, 고기 엄마,
아, 30.
칼포, 급살, 칼퇴, 제집, 안광,
인생까지 나왔다. 아까
악사 극장, 어둠, 수호, 끝, 제집 끝, 혼회, 밤새,
법사 급장. 혼외요.
해제, 해제, 여기까지.
영도리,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짤.
공사 다 들어갔죠? 갖고
트리, 끝, 안광,
아이고, 못 잘랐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율법 중 자, 라덴 악사는 상당히
안광,
안광 차단 가능해요. 죽겠죠?
네.
신충입니다.
셋.
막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laughs>
숨기,
악사가
지금 키면 솔직히 별로죠? 왜냐하면 나가면 악사가 글투 치면 그만이잖아. 이거 켜도 헤드 못 잡는데.
헤드 아직 뒤에 있어요.
혼회, 안광,
편해요.
좀 더
해봐.
해봐.
해봐,
가까이 가야 합니다.
풀게요, 그냥.
네. 채찍 먼저 지워야 돼요. 채찍 나온 거예요.
네.
자성장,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마나번 한 번 넣었어요.
네. 악사 하늘 위에 숨어요.
네.
숨어요. 기둥 뒤에 숨어요.
히프,
피폭 해제. 자축
확인, 확인.
아, 지금 얼꼬르님도 방송 켜달라고 그러네요. 방송 한번 켜주세요. 이거 끝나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 판 끝나고 볼게요.
네.
안광, 해봐,
해봐.
어휴, 아프. 해봐.
도구솔,
마나번 한번 넣었어요.
주의해야 합니다.
탈퇴,
네. 악사 탈퇴.
탈퇴.
안광,
감금 한번 주세요. 저도 좋아요.
방금 쿨이에요. 잠시만요. 회오리 한번.
네.
악사 극장,
괜찮아요. 악사 신망.
급장 빠졌어요.
네. 계속 헤드 가요.
악사 감금.
네, 좋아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계속 헤드 가요.
탈퇴 한번 갈게요.
네.
두루 짤,
해봐 짤.
네. 악사 참회.
마나번 들어갔어요.
네.
두루 극장, 비경, 안광,
두루 급장 빠졌어요.
아, 망했다. 잠깐만.
껍질,
어둠 한번 갈게요.
제발.
아, 하늘비를 썼다.
아, 오듬이요?
아, 어둠 깔아야 되는데 하늘비를 썼다. 아, 이런 실수를.
<laughs> 아니, 이건 제가 실수한, 제가 또 실수한 게, C자를 못 맞췄어요.
분출,
진짜 힘들어. 아, 상출악사인가? 아, 상출악사는 진짜 힘든데.
안광,
아,
거강,
상출고, 두루 만화. 만화는 괜찮아.
에헤이.
아, 할 줄 아네.
숨기,
자축기.
피격,
심한 안 돼. 어질 나온 거.
어둠 변신, 부정의 광기,
헤드 가셔야 할 것 같아.
네.
오,
해봐.
두루 짤,
짤.
아이고야. 잘못 썼네, 스킬을. 무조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히프,
피포.
않았습니다.
자축. 해봐 올라와요.
해봐,
해봐 올라와요?
지금 헤드 봐야 돼요, 헤드.
네.
해봐,
죽기 싫어. 해봐 올라와요.
두루 짤,
해봐 딸.
잘랐어요. 마나번 한번 넣어볼게요.
네.
두루 극장,
두루 급장.
입장 나온 거. 어질 나온 거.
아, 하늘비를 왜 자꾸 쓰냐.
한음이 어디 있었어요?
기둥 바로 옆이라서 이거 못 들어가요, 딜.
아, 저기다 썼구나.
거강,
죽기 신망.
확인. 해봐 짤.
짤, 과성장,
자승장.
부정의 광기,
두루까지.
부정의 관계에 좀 아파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확인.
정을 나온 거.
어둠 한번 깔게요.
히프,
자축.
어둠 변신, 두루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해봐 올라와요.
해봐,
저거 계속 죽기 보면 안 돼요.
네.
헤드 봐야 돼요, 그거.
해봐,
해봐 정감 쌓였어요. 계속 칠게요.
가까이 가야
네. 정월 씹은 거.
두루 짤.
어질 나온 거.
꼬리 짤.
히프.
또.
너무 멀리 있습니다.
죽이신 거.
마나번 들어갔어요.
좋아요. 마나 싸움 좋아요, 지금.
거강.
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제가 집중하면 돼요.
해봐 올라와요.
해봐.
해봐, 괜찮아요. 정월 나온 거.
해봐 계속 올리네.
해봐.
네, 해봐. 계속 올라와도 돼요.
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버틸 수 있어요. 마나 싸움 많이 유리해가지고 점점 더 쌓이는 거.
해봐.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무조건 돌아오겠다. 자축.
안광 안 잘렸어요.
네.
어둠 변신.
죽신.
피격.
문화번 한 번 더 들어가요.
네. 정월 나온 거.
껍질.
어리 나온 거.
율껍질.
어질.
네.
어질.
껍질 마삼 돼요. 껍질 마삼 되거든요.
네.
부정의 광기.
너무 빠르게 포기는 하지 말고 이게 마삼을 해서 안
풍성다.
해봐 짤.
지워질 때 바꿔봐요.
네.
네.
두루솔.
정월 나온 거. 야, 이 죽기 진짜 못한다. 두루신망, 마나번.
두루 극장.
아이고. 너무 늦게 들어갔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급장.
그렇지. 정월 못 씹는 거?
진짜 미쳤다.
숨기.
숨기.
원래 저래요. 어질 나온 거?
세게 팰게요.
어둠 변신.
네.
대마보.
좋아요. 두루, 지금 두루 탑한 거 같거든요. 저거 세게 때려야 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마보. 끝.
카운트가 지금 두루 탑 다 했어요, 지금.
도끼 껍질.
세게 못 팼어요. 이러면 안 돼요.
가성장.
두루 저렇게 숨으면은 그거 있잖아요. 두루 찾는 거.
영혼시야.
네, 영혼시야를 안 쓰고
복사 끝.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살려드릴 수 있거든요. 있어요.
부정의 광기.
두루신 괜찮아요.
우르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질. 이거 한 번 더 마나번 하셔야 돼요. 한 번 마나번 계속해서 말리면은 그러면 아직까지 희망 있지만,
네.
어둠 변신.
근데 만약에 그게 안 됐으면은 이제 지는 거예요. 계속 탐되면 지는 거예요, 이제.
네.
엄청 세.
아, 돌겠네, 기둥 때문에.
그럴 땐 다시 죽기 오면 돼요. 그러다 다시 오면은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다시 돌아가면 돼요.
해봐 올라와요.
사정거리에서
해봐.
해봐 올라.
벗어났습니다.
피격.
정월 씹는 거. 이거.
거강.
거강 맞았어요. 히프.
해방, 피부.
히프.
아이고, 아이고야. 자축을 못 듣는다.
해봐 또 올라와요.
해봐.
<laughs>
네. 어질러운 거. 이렇게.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다음 탈퇴 언제 나와요?
탈퇴 2분이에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그 탈퇴로 제가 2분만 더 버틸 수 있거든요. 그 탈퇴까지 안
네.
좀 더 가까이
히프.
되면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가야 합니다.
어둠 변신.
뿌리.
자축. 죽이시면.
부정의 광기.
만화번 한번 들어갔어요.
네. 와, 저 진짜 엄청 쌓였네, 정강.
과성장.
기다려야 합니다.
죽나?
가시.
아, 정강 너무 쌓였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극.
다른 거 살렸고,
대마보.
신총 힐도 안 터졌고,
대마보 끝. 어질.
아, 드루를 너무 못 봤다.
드루만 쫓아가야 돼요. 솔직히 저거 탐할 때도 가만히 내버려둔 것도 크고.
네.